안녕하세요. 야매도 기술이다 이호철입니다. 오랜만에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. 오늘은 좀 일찍 출근을 해서 회사 바로 앞 공원 주차장에서 녹화 좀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기대하던 저 소프트웨어를 좀 받아가지고요. 지멘스 관련인데 제가 지멘스 이제 오피씨 유에이를 하기 위해서 이 알엠브이엠이라는 이 소프트웨어를 구매를 해서 <clears throat> 도착을 해서 깔았습니다. 알엠브이엠을, 알엠브이엠이 뭐냐면, 음, 제가 저 화낙, 어, 제 유튜브에서 강의하듯이 화낙 NC GUIDE랑 똑같은 기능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지멘스의 그 장비, 장비 형태를 피씨의 이 시뮬레이션에서 개발을 하는 건데, 실제적으로 이 알엠브이엠은 이 지멘스 엔씨의 교육용으로 쓰이는 것을 저는 이제 오피씨 유에이용으로 쓰려고 합니다. 근데 실제적으로 오피씨 유에이를 세팅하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형태의 좀 기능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, 어, 오늘은 그 간략하게 설명만 좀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알엠브이엠 소프트웨어를 구매하시면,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프로그램을 주게 됩니다. 일단 뭐 get, get 씨아이디에서 실제적으로 이제 라이센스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예, 지멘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 코드를 이 지멘스에 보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내 소프트웨어, 내 피씨에 이 지멘스 소프트웨어를 깔고 이 피씨에 뭐 사양 정보를 등록해야지만 구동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알엠브이엠이라는 거를 깔기 전에 이 버추얼 지멘스 씨엔씨라는 소프트웨어를 깔고 실제적으로 이제 알엠브이엠을 깔게 됩니다. 이 알엠브이엠은 Run My Virtual Machine이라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장비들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Create template에서 실제 이제 장비, 전에 제가 동영상 올려드린 그 시뉴트레인은 실제적으로 이 오피씨 유에이 기능을 못합니다. 이 알엠브이엠은 이제 오피씨 유에이 기능을 하는데, 이 오피씨 유에이 기능도 세팅된 그 파일을 받아야 됩니다. 지멘스 같은 경우는 확장자가 브이씨피라는 요 파일을 받아서 이 등록이 되게 됩니다. 일단 뭐 하나만 이제 기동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기동했던 소프트웨어고요. 이 소프트웨어를 여기 보시면 Boot Project, Open Project 하면은 일단 이, 이 프로젝트 파일이 열리게 됩니다.
좀 열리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요. 어, 이렇게 해서 지멘스 이 엠디아이 키패드가 활성화됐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직 좀 열리고 있습니다. 예, 아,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이제 오픈 프로젝트만 했고요. 여기 보시면 요 파워 버튼이 있습니다. Switch on machine이라고. 요 초록색 버튼을 누르면 이제 엔씨가 전원이 켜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요 밑에 지금 초록색으로 하면서 엔씨유, 뭐 씨오에스, 심 드라이버 해서 쭉 이제 에이치엠아이까지 run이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화면이 뜨게 됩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지멘스 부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지멘스 NC 화면하고 똑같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. 제 PC 성능이 좀 느린 건 아닌데 워낙 이 지멘스 소프트웨어가 무겁습니다. 그리고 소프트웨어가 좀 지멘스 같은 경우는 화낙에 비해서 좀 가격이 좀 비쌉니다. 화낙에 뭐 보통 화낙 소프트웨어의 네다섯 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지금 부팅이 다 완료됐고요. 지금은 X축, Z축 뭐 선반으로 세팅이 돼 있고요. 이 알엠브이엠에서 이제 오피씨 유에이를 하려면 실제적으로 이제 machine의 setup에 이제 옆으로 가시면 네트워크에 요 오피씨 유에이라는 것을 활성화한 이 브이씨피 파일, 아까 보신 브이씨피 파일을 지멘스에서 받아서 해야 됩니다. 지금 저도 지금 오피씨 유에이 세팅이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지금 not server connection이 뜨는데요. 아, 요거는 지금 지멘스 쪽하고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요게 활성화가 완벽히 되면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피씨다 보니까 아이피가 뭐 일구일육팔 영 점, 아니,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로 돼 있고요. 요거는 제 그냥 일반 피씨고 티씨피 포트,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Active 오피씨 유에이에서 요 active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알엠브이엠은 이제 이런 어떤 기능들을 조작, 아니, 변경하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고요. 요거보다 이제 상위 버전을 상위 버전을 사시면 이제 기능들을 세팅할 수 있는데, 저는 이제 거기까지 이 지멘스를 쓸 생각이 아니라서 실제적으로 저는 이제 아시다시피 저는 뭐를 하려고 그러냐면, 제가 기존에 만드는 그 Smart Factory, Smart Factory의 이 소프트웨어, 지금은 Fannuc만 이제 되게 돼 있는데요. 그 Fanuc 말고 이제 지멘스도 제 소프트웨어에 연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필요하게 필요한 거고요. 저희 제가 다니는 이쪽에 또 제가 업무하는 쪽에서는 이 지멘스 장비가 없고 다 Fanuc 장비다 보니까 지멘스 쪽은 예전에 에, 저 지금 다니는 회사 입사하기 전에 좀 만져보고서 좀 최근에는 만져보질 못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알엠브이엠으로 개발을 하려고 하고요. 어, 제가 Fanuc은 거의 뭐 국내에서 조금 내놓으라 할 정도로 알고 있는데 지멘스는 그 정도까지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지멘스는 이제 배워가면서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알엠브이엠의 우리 뭐 프로그램이나 이런 기능들, 먼저 이제 이런 거 설명드리고, 이런 기능들, 지멘스 장비에 있는 모든 기능들이 다 활성화되고 실제적으로 뭐 런도 해볼 수 있고요. 이렇게 뭐 모드도 변경해서 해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토에서 뭐 스타트도 해볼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이 Fanuc의 NC GUIDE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이제 요 소프트웨어 뭐 세팅인데 여기에 지금 시뉴라고 요 칸을 만들어 놨습니다. 시뉴를 클릭하면 이 장비는 일례로 지멘스 장비가 되는 거고, 접속용 아이디랑 패스워드, 지멘스 오피씨 유에이의 접속용 아이디 패스워드로 해서 이제 접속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저희 소프트웨어에 지멘스랑 Fanuc을 동시에 인지해서 기동할 수 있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최종 목표고요. 개발은 한 육 개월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육 개월 후에는 제 소프트웨어가 이제 지멘스도 되는 소프트웨어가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오피씨 유에이가 되다 보면 지멘스뿐 아니고 이 유럽이나 이런 장비들은 거의 통신을 오피씨 유에이 방식을 많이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다른 장비들도 여기에 계속적으로 심어서 웬만한 엔씨의 이런 기능들, 커넥션 기능들을 다 할 수 있는 진짜 완벽한 Smart Factory 소프트웨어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강의는 어, 잠깐 이 출근을 좀 일찍 해서 어, 지금 딱 이제 일곱 시네요. 이제 회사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감사합니다.